아, 생각났다. 이거는 지고페탈륨이랍니다. 다시 영상 드려. 지고페탈륨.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얘를 그냥 넘어갔더라고요. 여기는 대명석곡. 우리 집에 대명석곡이 이렇게 뿌리가 많이 지금 나오면서 신화촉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대명석곡 꽃대까지 보여줬던 대명석곡이 이렇게 잘, 대명석곡 뿌리 여기 신한데요. 봐보실래요? 와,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얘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집 환경에 그래도 나름대로 잘 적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어, 칠월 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우리 집에 현재 어, 화초가 지금 장마가 이제 지났나요? 비가 그렇게 많이 오고 그러더니 오늘 또 비 올라나 바람이 시원하게 불긴 하는데요. 지금 베란다에 있는 환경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음, 어, 여기서부터 보여드려야 되겠다. 잠깐만요. 와우, <laughs> 이렇게 좀 복잡해요. 아, 이쪽에 있는 얘네들은 지금 그 동백꽃들, 동백나무들이 쫙 이렇게 있어요. 우리 집에 동백나무가 총 해서 열한 그루가 있는데요. 얘네들은 얼마 전에 제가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나름대로 잘 적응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새순이 막 나오고 이렇게 을려춘도 그렇고 매주향도 그렇고 새순도 나오고 이렇게 강한 햇볕 안 보이고 이렇게 뽁뽁이 유리창에다가 넣고 이렇게 키워도 어, 겨울에 꽃까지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밖에서도 우리 집에 베란다의 모습, 우리 집 그 보이지 않고 이렇게 햇볕을 강하게 주지 않아도 이렇게 뽁뽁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꽃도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한번 뽁뽁이 해가지고 계속 지금 왔어요. 아, 그리고 얘는 자스민인데요. 자스민이 올 봄에 꽃을 피더니 다시 또 꽃이 세 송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머 웬일이야. 너무너무 보라색으로 이쁘더니 하얀색으로 변화가 돼가지고 지금 했고, 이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가 현재 다섯 개가 열었는데요. 이상 크죠? 이거 좀 더 있다가 따먹을 거예요. 작년에는 세 개, 올해는 다섯 개. 음, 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카네이션도 아직 잘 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이거는 낑깡이거든요. 작년에 낑깡을 먹고 씨가 있길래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다 묻어놨더니 이렇게 낑깡이 이렇게 나오네요. 음, 요렇게. 호야 저거는 줄기가 떨어져가지고 저렇게 파묻혀 놨는데 이것은 그대로 지금, 지금 뿌리가 좀 난 것 같아요. 계속 싱싱하게 있고. 음, 군자란 씨앗이 나와버려, 물 주다가 이렇게 튀어나와 버렸네요. 그런데 이거를 다시 덮어줘야 되나?
이 속에는 또 살구씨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뭐냐, 저기 뭐지, 그 짤짤한 거 체리, 체리도 지금 넣어놓고, 음, 우리 집 수국, 수국은 얘는 날마다 물을 주네요. 그래서 물 숫자에서 수국인가 봐요. 수국은 올해는 다 이게 새순이거든요. 근데 꽃은 묵은 데에서, 묵은 둥에서 올라온다는데 이건 다 새순이어 가지고요. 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새순이, 우리 집 수국이. 이거 하나 제가 작년에 사가지고 보라색 꽃이 펴가지고 너무 예뻐서 샀는데 이게 잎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하더니 이렇게 새순이 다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큰 거예요. 그래서 새순으로 제가 여기다가 띄어다가 심어놨는데요. 이게 지금 새순으로 해서 두 개가 있고 여기는 밭 아예 땅에다 이렇게 묻어놓고 했는데 새순이 지금 현재 세 개가 이렇게 지금 살아나고 있답니다. 우린 딸기밭, 딸기 주지도 않는 딸기밭. 이거는 또요, 감을 먹고 단감이 먹고 하도 맛있어갖고 여기다 씨를 뿌려놔, 씨를 딱 꽂아놨는데 이렇게 단감이, 감나무가 이렇게 겁나 많이 올라왔어요. 아, 이거는 율마. 율마 그때 정리해주면서 여기다 꽃꽂이로 꽂아놨더니 이것도 역시 날마다 물을 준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물을 주고 있는 애네들은 수국하고 이 율마, 율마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냐, 동백이, 동백이 그 순 해놓은 거 화분이 적기 때문에 날마다 저녁이나 새벽에 아침에 이렇게 물을 주고 있답니다. 이건 막실라리아. 막실라리아가 아직도 네 송이가 펴가지고, 음, 여기 지금 막실라리아 이렇게 꽃이 오그라들었네. 이 향이, 이거 지금 현재 엔시클리아, 엔시클리아하고 막실라리아하고 여기 이제 바람이 들어오잖아요. 엄청나게 뿜어댑니다. 여기 앉아서 어제 하루 종일 여기 앉아가지고 호접란에 또 분갈이를 해줬네요. 아바다님이 하시는 방, 방법으로 분갈이를 바크하고 해서 다 자리를 또 몇 개 잡아줬어요. 얘네들은. 어, 이거는 해그리님한테 제가 올려왔던 환타지아. 환타지아 이게 촉이 나서 올라왔, 올, 오, 촉이 난 애를 우리 집 데리고 왔는데요. 여기서 신화촉이 또 올리고 있네요. 어, 신화촉. 보이시나요, 해그리님? 여기 신화촉 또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음, 우리 집 덴파레. 얘는 꽃이 상당히 오래가요. 이거는 부케로 만, 행복, 뭐 그렇게 축복 그렇다는 꽃말을 갖고 있어갖고 이 꽃을 부케로 많이 쓴다고 그때 어, 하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프리즘 덴파레, 프리즘 덴드로비움. 그리고 음, 아, 그리고요. 그 어딨나? 잠깐만. 한꺼번에. 이거는 어, 이게 뭐더라 이름이? 네, 아, 이게 뭐더라 생각이 안 나네. 이름표를 꽂아놔야 되는데 생각이 안 나네. 엔시클리하고 그때 막 헷갈렸던 거 생각이 안 나. 뭔지도 생각이 안 나네. 음, 이거는 꽃 풍란. 우리 집 풍란. 음, 꽃이 두 개가 올라와서 제가 활짝 피어있는 상태로 영상을 담아보려고 했는데요. 얘가 너무 일찍 펴가지고 일찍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 얘가 지금 현재 피었고요. 중요한 것은 여기가 또 한 송이가 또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뒤늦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죠. 근데 이쪽에 있는 애네들 얘가 또 무엇이 꽃대가 올라오는지 뭐가 올라오는지 또 하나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다 올라오면 선명하게 올라오면 제가 한꺼번에 얘네를 한번 올려보려고 했더니 얘가 기다리지 못하고 그냥 가버리네. 아, 성질 급해가지고 얘는 먼, 얘가 먼저 꽃대를 발견했는데 얘 나중에 발견했는데요. 얘가 푹 올라오더니 꽃이 먼저 팍 피어버리는 거예요. 지기 싫었는 모양이에요. 얘한테. <laughs> 같은 환경에 같은 화분에 심어놨는데 꽃이 조금 종류가 틀린가? 얘가 먼저 폈다가 푹 올라오더니 푹 가버리네. 참. 얘가 향이, 저는 이 풍란 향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그때 분갈이 영상에 제가 올렸던 거잖아요. 작년 오월 십일일 날 분갈이 했던 애인데 여기서 꽃대가 현재 하나가 있고 두 개가 있고 또 하나 올라오고, 얘는 이제 꽃대인지 아닌지 한번 올라봐야 알겠고요. 그렇게 지금 현재 관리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풍란든 현재 이렇게 안녕하답니다. 이거는 뿌리가 있는 애들, 뿌리가 얘는 살렸고요. 얘는 뿌리가 좀 더 빈약하길래 아예 물에다 퐁당 담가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얘는 뿌리가 올라오는데 뿌리가 이만큼 올라오길래 제가 수태를 오히려 올려가지고 살짝 수태를 올려가지고 얘한테 땅에 딱 붙이게끔 수태를 올려줬네요. 인위적으로. 음, 그리고 어, 벌레잡이 제비꽃, 우리 두부가 먹어버렸던 벌레잡이 제비꽃이 이렇게 다시 소생하고 있는데요. 새끼까지 이렇게 나고 있답니다. 현재 우리 집의 풍란들 안녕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요, 음, 꽃대가 호접란을 어제 왔다 갔다 하다가 호접란 꽃대도 꺾어 먹어버리고 꽃대 올라와 있는 얘네 올 초에, 올 초에 꽃이 피었는데 두 번째 꽃이 지금 현재 나고 피고 있답니다. 얘는 향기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높이 올라가서 호야꽃이 저기 활짝 피어있는 모습 보이죠? 짠! 둘 데가 없어가지고 위로 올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줄 때는 물을 좀 더 적게 줄 아이들을 위로 올렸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물을 자주 준 애들이 위에가 있으면 물 주다 보면 밑에 있는 얘네들이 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좀 덜 줘도 된다라는 얘네들을 위로 올리고, 이거는 카틀레야, 이름 모를 카틀레야. 짠. 얘는 지금 꽃이 언제부터 피어 있는지 계속 있는, 제가 테스트용으로 지금 있는 거예요, 얘는. 와우. 자, 우리 집 현재 풍란들, 어, 안녕하시고요. 박쥐란도 너무너무 저게가지고 제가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놔봤네요. 박쥐란을 이렇게. 딕바야나, 딕바야나도 여기 새촉이 이렇게 신화가 올라와 있고요. 뿌리가 장난 아니게 나옵니다, 현재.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것이, 음, 얘네들은 신화가, 아우, 신화가 올라올 때 얘네들이 물이 이렇게 다 버리면 이렇게 꼬끌탕 돼버린다 그러더니 그래서 그런가요? 신화도 중구난방으로 그냥 막 겁나 올라오죠. 튼튼하게. 근데 뿌리, 얘네들은 뿌리는 성장이 멈췄는지 뿌리가 전혀 새 뿌리가 나오지를 않아, 않아가지고 이 묵은둥이 벌브에서 먹고 자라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짠! 이게 바이칼라를 바깥에다 그냥 매달려 놨다가 너무 수태를 어제 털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봤네요. 아, 그리고요, 얘는 꽃대가 올라오더니 이렇게 이 퍼센트 변해버렸어요. 이거를 아바타님 영상 보니까 그러더니 우리 집도 이렇게 꼭 따라하네요. 환경이, 올해 환경이 좀 그렇게 되나봐요, 얘네들한테. 그래서 꽃대가 오더니 이렇게 이 퍼센트 변했다라는 거. 어우, 어저께 세상에 꽃대 뿌려버려. 여기 꽃대, 꽃망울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왔다 갔다 하다가 아유 진짜 제가 부딪혀가지고 부러져 버렸어요. 이거 어떡해요? 참나. 아유, 맨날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돼버리는, 여기는 지금 <laughs> 꽃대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아, 그리고 짠, 여기 또 숨어서 꽃대 올라오고 있는 것도 저 밑에 짠, 저 보이시죠? 꽃대. 아, 음, 여기 이름이, 요거 이름이 생각이 전혀 안 나네. 아, 큰일 났네. 자, 우리 집 현재, 어, 베란다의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더웠는데요. 아, 그 다음에 여기 이 층에 있는 얘네들. 음, 얘는 우리 집에 와가지고 신화촉이 이거 두 개가 신화가 올렸는데요. 얘네보다 훨씬 더 커요. 얘 꼭 코아 같은 느낌. 코아 저기 코어라고 어항 속에서 키우면은 좁고 바닷속에서 키워놓으면 엄청나게 커진다는 그 물고기 있잖아요. 자기 환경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진다라는 거. 얘가 꼭 급장난 것 같아요. 여기는 이 화포인가요, 이거? 저는 이 카틀레아 꽃은 처음으로 피워보기 때문에 이거 화포인지 뭐가 속에 잡혔어요. 세상에. 이거는 죽염석꽃. 그때 저기 세울란 농원에서 아, 조그마한 거 아직 들어왔는데 통통하게 살이 오르고 있고요. 이거는 경홍들. 여기 새촉이 신화촉이 올라왔는데 뿌리가 이렇게 나오길래 제가 그 수태로 좀 올려서 뿌리에 닿게끔 좀 올려줬어요. 음, 그리고 얘네들 카틀레아. 아침에 영상을 찍으려다가 더 일찍 찍을 수 있었는데 찍으려다가 딱 살펴보다 보니까 얘네들을 물 주느라고 새벽에 물 주느라고 지금 이 시간에 올려봅니다. 이것도 벌보, 벌보, 벌복, 벌복. 이것도 나무에다가 옆으로 쭉 내려가지고 저기 신화촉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음, 우리 집에 현재 어, 화초들 잘 안녕하고 있다라는 거. 아, 이거는 트롬니아. 트롬니아가 음, 신화촉이 올리고 하더니 꽃도 너무 많이 펴서 그렇나요? 트롬니아 여기 훨씬 이거 지금 누드로 누드로 뿌리만 나와 있는 얘네들이 훨씬 더 싱싱하게 잘 큰 것 같아요. 이거 친구네 집에서 갖고 왔던 카틀레아 잘 살고 있죠? 뿌리가 장난 아니게 뻗. 얘는 생장점이 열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현재 나고 있고요. 요거는 여기만 있어가지고 제가 물에 담가가지고 이렇게 지금 현재 얘네들 두 식구를 늘리고 뿌리 현재 자라고 있고요. 얘는 올해는 신화촉이 아직 안 올라오네요. 자, 우리 집이 현재 어, 우리 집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애네들, 실내에 있는 애네들 말고 이 베란다에 있는 애네들만 지금 현재 영상에 담아보고요. 아직까지 건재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겨울철 관리도 어렵지만 여름철 관리가 저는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선풍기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틀어주고 있거든요. 이 선풍기로.
음, 이 선풍기로 왔다 갔다. 어제도 정말 더운데 그래도 여기 베란다에서 어, 계속 앉아가지고 이렇게 정리하고 얘네들 분갈이 다시 해주고, 음, 또 꽃쓰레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죠. 하다 보면. 그래서 제가 정리를 다시 한번 얘네들하고 어저께 잘 놀았답니다. 여러분들은 주말을 어떻게 노셨습니까? 네, 한 주도 활기차게 시작 잘 하세요. 고맙습니다.